과연 봉투리 믿습니다.
어?
어?
아,
어.
<laughs>
아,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 아니 그건데?
어허, 이게.
어허, 이게 참.
와, 신기하네.
왜 누가
할 거 없어서 롤 했어요? 집에서.
아 그래? 듀오 했어?
아니, 저는 솔랭 유저예요, 솔랭 유저. 듀오 하면 별로 재미없던데.
지성이 롤 좀 하나? 지성이 롤 좀 하나?
그래? 근데 솔랭 할 바엔 듀오가 나은 거 아니야?
롤 잘 못해요 지성이.
그래?
근데 제동이 요즘 좀 열정이 좀.
<laughs>
<laughs> 아 형님.
아, 일장이 또 먹으려고 내 또.
아니
저도 김윤환 붙여주세요 형.
아,
뭘 붙여달라고?
김윤환이랑 붙여주세요.
롤 밸런스?
롤 한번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즘 열정이 제동이 형이 좀 식으셨나봐.
아, 다시 가져와야 되는데 일장이한테.
<laughs>
너무 많이 빨렸어.
김윤환 꼴이 제일 좋아. 어제도 매포 먹여주고
<laughs>
랜능크도 요즘.
<laughs>
근데 결국은 이 템이 안 나올걸요? 이거 분리해서 이렇게 커서 모으면 사이즈 엄청 없을 것 같은데.
그러네, 벌써 끝났네.
네, 이거 커서 모았으면 안 됐을 거예요. 아, 이거 안 돼.
다크도 안 나온다.
다크 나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어허.
영사?
근데 그런 징크스가 있지.
일짱 공개 고마워 레메나.
아, 이거?
개발리겠다 매프. 인베이더 가자.
우리 누가 해? 일장신? JD?
상관없음. 저는 제가 해주세요. 제가 할까요?
어, 일장신이 하자.
오케이, 제가 할게요.
잠깐만, 여기서 근데 6링으로
잘 때렸어.
육링 나와봐. 오, 잘 싸웠다!
극한으로 잘 싸워야 돼.
잘 때렸다.
4대3!
오, 개잘 싸우는데?
일단 잠깐만, 이 극한으로 더 잘 싸워야 돼. 오케이.
후속이 더 나오지?
안 돼? 일장신 이거 어떻게 안 돼?
일단 바로 뛰거든. 바로 됐다.
던지면 안 돼?
이러면은 잠깐, 여기서 언덕에서만 버티면 우리가 좋아.
나이스 막았다! 나이스! 막았다 저거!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러면 우리가 역으로 훨씬 좋아져. 그냥 4링 달려야지.
상대는 우리 손가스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야.
일장아 4링 달려야지.
어, 우리 막았다!
일장 4링.
어, 하나 더 욕심내나?
아, 개. 잠깐만. 그래도 오긴 하는데? 오기만 하면 괜찮은데?
5뮤 괜찮아. 5뮤 대 4뮤잖아. 때리고.
오케이.
나이스.
아, 그냥 안다. 무조건 앞서는 거야. 무조건 앞서는 거 안 해. 어, 근데 우리 무탈 그거든?
왜 우리끼리 하나가 잡혔지?
상대 다 빨피잖아.
아.
우리 거 때렸나, 근데? 이게 피가 우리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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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우리 골고루 때렸어, 우리.
딸피네?
우리는 그냥 골고루 때리고.
와. 일장신.
와!
와, 10마리? 10마리가 나.
10마리? 와. 너무 많이 나온 거
10마리
일장이 한 방에 10마리 나오던데?
아니야? 아.
이게 안 싸워주면은 손해 아니야?
근데 이러면은 그냥 barrack 들고 바로 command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지?
근데 지금 싸워주면 드론 찍으면서 어?
그래도 깊게 와줬다, 그래도, 테란이?
개잘 막은 그림인데 이거?
나이스 요.
개짤막각인데, 이거?
아니, 봐야 돼, 봐야 돼. 한 마리. 봐야 돼, 봐야 돼.
아니야.
아, 뭔가, 어?
두 개? 두 마리?
어!
오, 나이스!
와, 나이스! 한 대.
두 마리 잡힌 거잖아, 맞지?
두 마리, 두 마리.
마린도. 가스통 안 깨지면서 여기서 다 죽어줘, 영진아. 어?
어? 우리 방 2염인데 그래도?
방협이긴 한데. 아, 11시 링싸움 졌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지저분하게 게임 되면은 손이 더 많이 가가지고 이게 빡세거든.
아니, 마당에 뚫려 이게?
한시 없다.
뚫리나?
아, 이게 뚫리네.
아깝다. vessel 거의 없는데요.
아, 나 이 타이밍만 넘기면 됐는데.
막긴 막나 그래도? 아, 못 막나.
못 막는 것 같아.
우리 울트라 나왔는데?
울트라.
울트라, 트라양 나왔는데?
수험 한 방 돼? 수험 한 방, 수험 한 방 봐.
방금 내 vessel을 다 따가지고 여기서 막으면은 그래도 괜찮긴 한데.
어, 11시도 막았다!
11시 뭐야, 울트라 3개 떴어.
어?
어? 다 막았는데?
아니 여기서만 막아봐.
한 번만, 제발, 수험 한 방만, 수험 한 방만, 수험 한 방만.
싹 다 막았어!
여기서만 막아봐.
어?
여기서만 막아봐. vessel 다 떨궜잖아 방금.
이러면 좋은데?
11시, 11시 근데 드론 형 드론 시켜야 돼.
vessel 두 개야 지금.
아, 제발. 짱곰이 형 11시 봐.
11시 드론.
와, 센터 울트라 개 많은데?
와, 아, 울트라 개 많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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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플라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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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그! 그치, 플라그, 그치, 플라그!
753 울트라!
와!
753 울트라!
뭐야,
일장신!
일장신 뭐야?
아,
와, 미쳤다.
일장신 미쳤.
와.
아니 근데 이거 쉽지 않았는데 게임.
<laughs>
이걸 이기네.
와, 이걸 이기네 일장신.
일장신, 일장신.
와, 앞마당에서 vessel 다 잡으면서 막은 게 지렸다.
너무 잘 잡았어.
와, 모든 것을 다 막아버렸네, 갑자기.
확실히 테란이 vessel이 늦게 모이니까 이게 울트라가 폭발하네, 그냥.
와,
6시까지. 와, 동시 3군데.
와, 한 번에 다 마비됐어, 테란.
끝났다. 끝났다. 드론도 많네 여기. 11시도 hatchery시고
와, 일장신.
6시에 SCV 털고. 와!
와.
아, 뭐, 김영훈 뭐, 키보드 뭐, 바꿨다고 잘 안 된다던데. 서치 먹었다! 아, 왜 역서치야!
아,
아.
아니, 다시 뭐 옮길 수 있어, 일장 형은.
아, 짱아.
옮기자, 그치?
나이스, 그치? 아, 이거, 아우, 왜 고민을 해, 이 장신!
나이스! 아니
아니야, 지금 다시 꺾어봐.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꺾어봐.
왜 역서치?
한 번만 꺾어봐.
아, 제발. 여기서 싸우다 보면 나오거든 이제.
그치, 라바가 4개, 오, 나왔어, 나왔다!
좀 줄어. 한 군데 때 빼. 한 군데 때 빼.
벌써 됐다.
한 군데 때 언덕으로 빼. 언덕으로 빼고 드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세 개 본진.
드론
드론 세 개.
나이스!
살리고, 드론 살리고, 드론 살리고, 그렇지.
드론 세 개 본진.
어, 이 자식!
다시 언덕. 다시 언덕.
일장신.
어!
완벽해.
와, 이 자식 괴물이야!
입구에서.
드론 하나도 안 잡혔어.
와!
맞아.
아, 뮤탈로 아 가스통 이거 잡았어가지고 그전에.
뮤탈에? 오케이, 잡았다.
와, 박았다.
나이스. 이면 됐어, 됐어, 됐어.
와, 코니.
와.
나이스.
<laughs>
정신.
뮤탈 한 개, 뮤탈 한 개 흘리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됐다.
원래 형 이제 아무것도 안 찍겠는데 상대.
상대 안 받아 가스도 안 파고 있고.
명훈아 나가라.
인구수 40대 20이야.
나이스!
나이스! 짱곰이 형.
와.
짱곰이 형 미쳤다.
와, 아니 잠깐만.
아, 뭔가 뒷방 갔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러게.
오, 많이 많이 지금 먹어.
지금 짤. 아, 지금 메딕 딱.
아니 뮤탈이랑 같이, 잠깐만, 뮤탈이랑 같이
마린
지금 근데 지금도 먹을 수 있지 않나?
아니, 메딕이 두 마리밖에 없는데?
싸운다! 판단이 미쳤다!
그냥 먹었다! 그냥 먹었다!
두 번이야.
판단이 미쳤어!
스팀 두 번짜리야.
와, 일장씨 뭐야?
아니 판단이 미쳤다!
와.
이거 죽이면 안 되나 이제?
이제 그냥 뮤탈 아무데나 짤치러 가면 돼.
대럭 줘? 대럭 줘?
아무데나.
빵카 치면서.
벙커 깨져!
와, 이정신!
게임은 끝인데?
끝났다 게임! 끝났다 일장씨!
끝났는데?
곰레이지!
아니
터렛 게임은 끝이야. 이거 터렛 게임은 끝이야.
짱곰이 형!
이미
짱곰이 형
와.
끝났네.
뭐야?
배럭 한 번만 다 잡아봐, 마린. 오케이.
와.
와?
아, 짱곰이 형!
짱콩이 뭐야?
게임이?
말이 안 돼.
와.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와.
어?
어?
민철이 형 쫄보잖아.
어?
아.
12야! 아, 됐어.
아,
아, 서로 12합이다.
아!
똑같아.
아.
아, 민철이 형도 왜 집합이야.
아, 민철이, 아, 이 새끼는 아니 빌드팔 오지게 먹으려고 하니?
와, 민철이 형 12합을 해, 여기서?
김민철?
와.
어?
와, 이거 진짜.
아니 김민철, 아니
아.
근데 이러면 변수 오히려 없잖아. 서치랑 다 외우면.
인정. 지금 기세면 우리가 오히려 좋아.
와, 아니 이걸 12합을 뽑네 김민철?
서치에 빌드 똑같으면 괜찮잖아. 근데 김민철은 발링 안 찍었다, 얘는.
어? 바로?
아, 그러네. 민철이 발업을 안 했어요.
바로를 아예 안 찍었다고?
가스가 300이야.
네.
우린 200인데.
찍어야 되는데?
100 차이 나긴 해요.
찍은 줄 아나?
아니 찍어야 돼 이거. 이 발업 안 찍고 게임.
왜 어째 돈이 남는데?
민철이 마당가스, 우리 똑같은데, 가스는?
아니 발업을 왜 안 찍지?
아, 쟤 찍은 줄 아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링 계속 찍는데?
아니야 이거 링, 아니 발업 무조건 찍어야 돼. 이거 실수야.
그리고 발업을 안 하면 원래 성이라도 짓고 드론을 더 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그치 그치. 발업을 안 찍을 거면 드론을 더 찍어야지.
얘 바로 찍은 줄 아나 보다.
<laughs>
에이.
아, 진짜로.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드론을 더 안 찍잖아, 원래.
아니 진짜 안 찍었다고 지금?
이제 찍었어, 발업을.
그러네, 지금 찍었네, 바로.
실수네, 그러면.
그럼 실수야. 그럼 실수야. <laughs>
<laughs> 또 좋아. 그래서 금방 다 놀래서.
그래, 아, 그래서 금방네, 갑자기. 아, 그리고 다시 취소했어.
<laughs> 다시
바로 다시 취소했어.
개말렸다.
<laughs>
일단 취소했어.
링 두 개 링 두 개 돌려놨어.
트릭트 받고, 오케이.
왜 바로 대출하고 돌린 거다, 이거.
나이스, 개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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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나이스, 좋아요.
아, 이러면은 기분 개 좋은데 잠깐만.
아, 민철이 엄청 가난해, 지금 드론이.
아, 그래?
4개, 5, 6, 7, 8, 9.
인구 5 차이 나긴 하는데 저게 sunken이랑 뭐 링이니까.
9.
못 미나 근데 이거 제일이 이거?
우리가 인구 5 많긴 해.
어?
상대 오버 한 개도 미리 뚫긴 했네, 우리보다.
아니 이거 링 가면 무조건 이득 보는 사이즈야 이거.
무조건?
일장이 천천히 천천히.
이 뚫을 것 같은데, 그냥?
왜
아, 먼저 맞지 말고.
아, 근데 템포 위치 좋다.
일로 왔지? 아니 그냥 바로 좀 모아가지고 한 방에 덮치지.
근데 이제 뚫어야 되잖아, 우리.
가야 돼. 지금
이제 뚫어! 템포
지금 가자.
간다.
찢어있어, 템포 찢어있어!
지금 간다. 지금 못 찍게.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템포 찢어있어!
드론 잡으면 아.
어택당 다시.
아, 저 다 왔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드론 잡아. 하나 더.
두 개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이러면 이겼어.
몇 개 색 가면 안 돼? 몇 개 색 가자!
나이스.
아! 올라가자, 그래, 올라가자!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이겼어.
나이스! 이장신 올게!
끝났다. 이건 이제 질 수가 없어. 이건.
와.
드론 몇 개 잡았어? 한 4개 잡았잖아 드론 우리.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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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4개 떴어. 가스 3개, 본진 하나.
자, 이러면은 안 돼. 이러면 상대 뮤탈 이제 안 찍혀 거의.
아,
와, 또
5개!
더 잡았어.
다.
피 없는 것까지 하나 줬어.
5개야.
5개!
상대 마산타 3기인데?
이러면 오버 잡으러 오겠다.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자. 끝났다, 끝났다.
오버.
아니, 우리 9 저번 죽겠다.
근데 이거
근데 우리 5인데, 우리도? 상대 6묘.
우리 앞마당 larva 다 올라와 있잖아, 지금.
하나 줘도 되는데 애매하면 그냥 이거.
근데 주기 싫어할 것 같아, 이장신. 그거 자존심이야.
오, 상대 뭔가 과감하게 못한다?
와, 폐기로 쫓아내, 폐기로 쫓아내.
오케이.
상대 약간 쫄았다, 진짜?
우리 7묘, 상대 6묘.
오케이.
지금 똑같이 7묘?
아, 하나 주자, 하나 주자.
인구가 9차이긴 해, 지금.
아, 근데 우리
아.
하나 줘도 돼.
가스 다 쓰고 죽어서 괜찮지 않아?
이거 늦게 잡은 거라서 괜찮아 이거.
그것도 좀 많이 늦게 죽어서 다행이다.
우리 다 찍었잖아 지금.
온다.
미네랄 캔 거 4개야, 민철이.
아 이거는 우리가 유리한 컨싸움이야 이거.
10대 7.
10대 7이면 아 끝났다.
아,
에이.
10대 7. 후속 뮤탈 후속인데.
끝났다.
10대 7이면 내가 해도 이해.
9대 7.
오케이.
아, 됐다?
콜드.
좀 잘 박히긴 했네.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제 7대 5. 개피야, 상대.
어우.
근데 좀 잘 박히긴 했는데
그러니까 잘 박히긴
2대 5.
딱
했는데, 그래도.
몇이야?
그뿐. 잘 박힌 것 뿐이야, 그냥.
<laughs> 상대 본진 미네랄 4마리.
<laughs>
아니 안 쐈는데? 아니 안 쐈는데.
아, 4대 5인데?
너무 다 박히긴 했다.
벌써 3대 5야.
잠깐만, 어?
아니 뮤탈이 안 쐈는데 계속?
잠깐만.
몇 개야 이거?
우리 4, 2대 2대 4, 2대 4.
3대 5, 2대 5요. 2대 4, 2대 4.
어? 아니
어? 어?
3대 4.
상대 풀피인데?
뮤탈 아 이거 잡으면 안 돼.
4대 4.
상대 근데.
버텼다 버텼다 여기서 그래도 나이스. 이게 나오잖아 이제 앞마당 나오잖아. 그렇지.
와, 상대 방금도 과감하게 안 해서 다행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3대 5, 3대 5! 3대 5!
와, 대박이다.
놀랬잖아! 일장씨!
와, 나 깜짝이야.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와, 상대,
잠깐만.
아니야 바뀌었어 아직 몰라.
아,
4대 4, 4대 4인데 우리가 scourge 있어.
우리 개피야.
그래?
다 왔어, 우리.
어? 2대 3.
아니야.
2대 3대 3.
아, 진짜 3대 3.
3대 3.
상대 개피 두 마리.
개피 두 마리? 오케이.
개피 두 마리.
이거 잘해야 돼. 컨 잘해야 돼 근데 아직 몰라.
아, 이거.
아, 우리 오버 붙어있어.
어도.
지금 빼고 그냥 바꾸지?
그러게.
일장신 드론 잡혀?
앞마당 저 드론 잡혀도 되잖아.
돼.
그렇지.
드론 잡힌다 마인드로 하고.
그래, 드론이랑 스코어랑 교환해.
어?
아, 뮤탈 실수가 너무 많다.
일단 형 아니, 오버를 바로 바꿔야 돼, 이거.
아니, 못 끌게.
아, 그러게. 저거 때문에 컨이 안 된다.
진 거 같은데?
아, 잡혔다. 아, 졌다 이러면.
컨이 안 되는데. 씨.
어? 진 거 같은.
졌어.
인구가 딸리는데? 우리 스커지만 찍으면서 가야겠다 이제.
3유 있을 거. 이건 스펙이 찍어야 돼.
그냥 지금 그냥 싸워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싸워, 싸워, 싸워.
빨피라서 그래도 지금 잘 싸우면 나이스 하나 박혀라 제발.
야, 바뀌어야 돼, 바뀌어야 돼, 이게 바뀌어야 돼.
민철아! 나이스! 나이스!
바뀌었다!
나이스!
민철아!
이길 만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러면은 이런 빨피 많아가지고 이길만해.
5대 4인데 진짜 개피 많아.
컨 잘하면 이길만해.
제발.
나이스 막았다!
나이스!
컨만 잘하면 돼.
3대5. 링 뛴다!
링 뛴다, 우리 내기!
아, 6대5! 나이스 두 개 잡았고.
6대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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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대3.
뮤탈만 잡으면 돼. 뮤탈 잡으면 나이스!
됐다!
6대3!
나이스! 나이스!
이제 됐다!
이겼다!
이제 걸릴 것 같아.
이겼다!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5대2,
이겼어!
5대3, 5대3, 5대3.
이겼어!
5대2, 5대2! 5대2 다 링 뛰고!
어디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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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들어가고.
상대 스크립 뽑아서 링 맞기가 빡세네.
우리는 발링이잖아. 그리고 드론 한 마리만 잡아도 돼.
두 마리.
한 마리만 잡아도 돼.
아, 놀랬어, 일장신 했는데.
아, 근데 좀 빡셌다.
잡았다. 링 퍼뜨려.
그니까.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이러면 우리가 너무 유리하죠. 이러면 상대 뮤탈이 안 찍힐 거 아니야 이제.
드론 잘 채웠다. 아.
안 지켜, 안 지켜.
세기에서 라바가 안 돌아와. 돈이 없어. 48원.
이러면 우리가
우리 스코이 더 자꾸 또 오는 거.
나이스!
그렇지.
됐다. 이런 변수 없다 진짜로.
오, <laughs> 깜짝이야.
아, 순간적으로 인구
와, 올킬인데?
와, 우리 드론 다 채웠다.
역전당했었어. 다행이다.
와,
와, 일장신 이걸 올킬해?
진짜.
솔직히 말도 안 되게 안 바뀌면 되는데.
뮤탈 3개. 아, 근데 이거 뮤탈 자체가 너무 없어서 질 수가 없다 이거.
아, 경기가 무서운데?
아니.
아니, 오버 왜 여기 묶어 있어 또?
어?
오버 왜 여기 묶어 있어 형?
그러니까 자꾸 가까운 거 컨이 안 돼.
아니 오버가
이제 된 것 같은데, 진짜. 아닌가?
안 돼.
아니 컨이
잠깐만. 어?
아니, 오버 여기 양쪽 다 묶여 있어 우리. 딴 걸로 묶으려 했는데.
컨이 너무 빡세. 오버가 없어서.
아니 민철이 컨 미쳤는데 그냥?
하나 바꿨다.
다행이다.
아니, 아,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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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
자, 잡아, 뒤 잡아, 제발 뒤.
뒤잡아, 뒤잡아, 그냥 뒤잡고 끝내자, 제발, 일장씨 끝내줘, 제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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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
아, 아,
하나 잡아.
하나만 더 잡아.
아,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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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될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이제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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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발. 아, 아, 됐다.
아, 다행이다 이제.
될 것 같은데.
이젠 됐다, 진짜 이젠 됐다.
오메탈, 오메탈이야, 오메탈, 오메탈이야. 그만해, 이 자식아, 그만해, 임마.
아, 됐다. 될 것 같아.
그만해라, 임마.
됐다, 이제 지지다.
아,
와.
저쪽 팀은 어이가 없지.
존나 영규 형도 존나 잘 버텼는데, 아. 나이스!
또 왜?
와.